역시 도도 눈 뒤집어, 눈.
어머머.
저 눈 어떡할게.
도도야.
무서워.
그렇게 좋아? 눈 뒤집을 만큼? 좀 좋아. 아이고, 아이고.
어이구, 뜯기는 소리가 나노?
오늘 샀는데 오늘 망가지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. 그러라고 사준 주인님 장난감이죠, 그죠?
그러지?
집사의 운명이죠.
맞다.
어이구.
야, 이 상태면은 니나 내나 애들 이거 딱 물려놓고 어디 공사장 가서 벽돌이라도 날라야 <laughs> 고급 인력이라고 막 우기자.
그럽시다. 어머머. 구르시면 곤란한데, 고객님. 어머. 문에 매달아 놓길 잘했네. 어머머.
너 잘 논다.
어머머. <laughs>
<laughs> 목매달이다, 이거 완전.
아, 귀여워. 어머머머.
웃기노.
<laughs> 아, 어쩌나. 아, 귀여워라. 위에 있는 거 갖고 놀다가 밑에 꽂혔다. 아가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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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머.
아, 예쁘다, 미미. 어떡해.
도도 오빠야도 해볼까?
미미는 역시 거꾸로 보는 게 예쁘다. 응?
튀노.
어? 도도 쫄았다. 이상한 데서 쪼네.
지 몸만한 게 움직여서 그런갑다.
그런가?
가만히 있을 때는 좋은데.
하긴, 처음에 도도 막 그, 붕어 있잖아. 그거에도 쫄았잖아.
아, 그 고등어 움직이는 거요?
그지? 그 고등어라기보단 붕어에 가깝지 않더나.
그 움직이는 장난감 얘기하시는 거 아니에요?
그가, 어.
고등어요.
근데 생긴 거는 붕어격이던데.
등푸른 생선인데?
아, 그니까 그런 게 붕어든가 말든가 일단은 비늘이랑 이런 게 다 붕어격이던데.
아, 그래요?
어.
어머. 아가씨. 아이, 아이, 좋아. 아이, 좋아. 아.
이러면서 도도를 움직일 연습을 하는 것 같지 않냐?
어머머머머. 어머머.
어머, 어머, 욕심 봐라, 이거. 미미, 욕심 보소.